네, 반갑습니다. 심상호입니다. 오짤강 24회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뭐냐 그러니까 미적분 필수 그래프 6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5번째까지 올렸거든요. 그러면 오늘 할 함수가 뭐냐 그러니까 유리함수입니다. 근데 이 유리함수 단어 위쪽에 필수라는 단어가 있는데 여기에 살짝, 살짝 애매합니다. 제가 쓰면서도 저거 좀 애매한데 라는 생각을 했는데, 왜냐 그러니까 수능에서 뭐 그렇게 선택을 많이 하는, 뭐 어떻게 보면 선택을 안 하는, 어떻게 보면 좀 살짝 외면을 하는, 그런 형태의 함수입니다. 근데 우리가 수능 준비를 하다 보면 이것저것 많이 풀잖아요. 준비한 연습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문제집들을 풀거나 뭐 N제를 풀거나 뭐 모의고사를 풀거나 막 풀다 보면 또 많이 나와요. 또 많이 나오는데 수능장을 딱 가면 또 없어요. 어잉? 살짝 애매하죠. 뭐 어떻게 보면 수능 준비를 위한 다른 어떤 문제집들이나 모의고사들을 풀기 위한 어떤 준비? 뭐 이렇게 봐야 되나? 말이 좀 애매하긴 한데, 어쨌든 필수라는 단어를 쓰기에는 최근에 선택을 당한 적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또 나오는 형태들도 꽤 이쁜 거 위주로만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가장 유명한 것들 중에 한 게 뭐냐 그러니까 뭐 2차분의 뭐 상수나 2차분의 1차 정도가 유명한데, 물론 이제 가끔은 분자의 차수가 분모의 차수보다 더 큰 경우도 있어요. 근데 오늘은 그것보다는 조금 이쁜 형태들을 이쁘게 한번 정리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이쁜 것들을 이쁘게 정리, 말이 좀 이상하긴 한데 어쨌든 간에 그런 것들 좀 정리 한번 해놓으시면 아마 실제로 문제를 푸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은 칠판을 지우고 한번 스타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웬만하면 미분을 하지 않을 겁니다. 왜냐 그러면 제가 다 벌써 미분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나오는 결과에 집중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1번입니다. 1번. 함수 fx가 x의 제곱에 플러스 a분의 b로 쓸게요. 이때 a 값을 양수로 주고 제가 b를 양수로 주겠습니다. 함수는 좀 이쁘게 생겼죠. 왜 이쁘냐 그러니까 y축 대칭, y축 대칭. 함수 자체는 뭐가 나오냐니까 y축 대칭이 나옵니다. 그게 얘는 2차고 얘는 상수입니다. 아, limit x를 플러스 마이너스 무한대로 보내시면 함수 fx는 당연히 어디로 가겠다? 0으로 가겠다. 자, 그 실제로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쭉 x축 하나 잡아놓고 이쪽 편에 제가 y축 하나 잡도록 하죠. 자, 그림은 이렇게 살짝 솟았다가 쭉 떨어지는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단순해요. 그리고 0에서 뭐가 가냐 그러면 0에서 극대를 가집니다. 뭐 굳이 뭔가 좀 더 찾아보자고 본다면 이런 데 보시면 변곡이 살짝 있을 것 같은데, 아, 이때는 요 변곡점, 이걸 별로 줄게요. 이 변곡점의 좌표는 이때 얘가 필요해요. 얘를 그냥 쓰는 게 아니고 루트에다가 쟤를 3으로 나누시면 변곡입니다.
반대쪽에 하나 더 생기겠죠. 이쪽에 변곡이 더 있겠죠. 반대쪽에 하나 더 해서 얘는 마이너스 루트 얼마 하면 3분의 a일 때가 바로 변곡입니다. 너무 이쁩니다. 미분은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먼저 한 거니까. 굳이 한 개 더 표시하자면, 자, 여기 위에 점에서 내가 접선을 껐어요. 접선. 이 접선을 껐는데 여기 y절편이잖아요. 이 접선의 y절편이 제일 클 때가 언제인가? 그 말은 기울기가 점점 커지면 되니까, 아, 요때겠네요. 당연히 변곡일 때 접선 기울기가 제일 크니까 요때 접선의 y절편이 제일 큰 순간이 되겠다. 대신에 접선의 yx절편이 요 순간도 해보면 제일 작은 순간이겠죠. 이쪽으로 제일 작아지고 있은 거니까. 어차피 변곡점 좌표가 나오니까 변곡이라고 하는 것이 도함수의 극대, 극소, 도함수의 최대, 최소니까 당연히 이때 접선 기울기가 제일 크죠. 그래서 이때가 얼마 하면 y절편 값이 뭐 할 때다? 제일 클 때. 사실 1로 하나 더 있죠. 이렇게 잡아내셔도 상관없죠. 이때는 접선 기울기가 제일 작을 때입니다. 제일 작을 때인데 어차피 제일 작으면서 y절편이 제일 커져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접선보다는 여기 나와 있는 변곡점의 좌표 루트 3분의 a이고 마이너스 루트 3분의 a다. 자, 하나 더 갑시다. 2번 가겠습니다. 이번에는 fx를 a에다가 x의 제곱에 플러스 하면 b 분의 얼마 하면 제가 c라고 줄게요. 똑같이 이번에는 ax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b가 0보다 크고 c 값도 0보다 크다라고 주겠습니다. 뭐 앞에 거랑 거의 똑같은데 앞쪽에 제가 a 하나 더 붙여놨어요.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a로 묶어버리면 a로 묶으시면 x의 제곱에 플러스 a분의 얼마 하면 b 이렇게 잡히는 거죠. 그럼 얘만 집중하시면 되는 것 중에 한 개니까 그대로 데리고 와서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이렇게 잡아 놓으시고 이만큼 가시고 여전히 0에서 극대를 가지시고 그난 다음에 변곡이라는 좌표는 이쪽에 하면 변곡, 이쪽에 어차피 변곡, 별 칠게요. 별 치시고 별 치시고 변곡. 누구 있다? a분의 b가 보이네요. 루트에다가 3a분의 얼마 하면 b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반대 하나 더 있죠. 마이너스 루트에다 하면 3a분의 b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y축 표시도 할까요? y축 표시, 이쪽에 x. 뭐 1번이나 2번이나 같은 건데 조금 더 일반화 시켜놓은 것 중에 한 개입니다. 근데 워낙 이쁜 거예요. 워낙 이쁜 거. 그래서 여기 나오는 빼기 3a분의 b 또는 3분의 a 정도 외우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현재 화면을 보고 계신다고 친다면 스크린샷 같은 거 하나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는 이렇게 정리하도록 할게요. 3번.
이번에 fx를 x의 제곱에 플러스 a에 그 다음에 bx. 아, 유명하죠. 딱 본 순간 조금 본 적이 있을 겁니다. 여전히 a 값은 양수, b도 양수로 주겠습니다. 자, 얘는 앞에 거랑 살짝 다릅니다. 뭐가 다르냐 그러니까 2차분의 1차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에다 빼기 x를 넣어주면 이거는 x 사라지는데 여기 있는 빼기 x가 밖으로 빠져요. 아, 얘는 무슨 함수다? 예, 원점 대칭이 됩니다. 기함수입니다. 물론 2차분의 1차이기 때문에 여전히 limit x가 플러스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시면 함수 fx 값은 당연히 제로로 갑니다. 여전히 점근선은 이제 x축을 가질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기함수 형태의 그림을 가지고 있는 거니까 이렇게 데리고 와서 원점 지나잖아요. 원점 지나면서 이렇게 가요. 이렇게 가는데 플러스 마이너스 무한대로 보내면 여기로 가고 이쪽 밑으로 이쪽에 축에 가까워져야 되는 것 중에 한 개니까 그림의 형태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쪽에 x축, 이쪽에는 방향 y축 이렇게 잡아냈어요. 그런데 얘도 조금 이쁜 게 있어요. 뭐 이거니까 제일 먼저 극대가 되는 순간을 보면 요 a죠. 예, 루트 a 때가 바로 극대가 됩니다. 아, 여기다가 루트 붙이시면 극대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극소는 여기 잡아내시면 마이너스 루트 얼마 하면 a 이렇게 됩니다. 요것만 하면 조금 심심하니까 조금 더 갈까요? 자, 여기 변곡 있죠. 변곡입니다. 변곡이라 쓸게요. 요 변곡은 루트에다가 얘를 3배 하시면 돼요. 3a가 됩니다. 이쪽에 나오는 변곡은 당연히 마이너스 루트에다 얼마 하면 3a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냥 외우시면 됩니다. 미분은 제가 다 한 거니까 아, 이렇게 생겼구나. 워낙 이쁜 그래프라서 요거 채로 하나 외워두시면 됩니다. 하나 더 갈까요? 4번 가겠습니다. 조금 더 일반화해서 함수 fx를 ax의 제곱에 bx에 더하기 c 분의 kx라고 쓸게요. 그 다음에 조건은 ax의 제곱에다가 다시 bx에다가 더하기 c가 0보다 크다. k 값도 양수라고 주겠습니다. 사실 분모가 0 되는 케이스는 수능에서 손대지 않습니다. 물론 가끔 문제집들에 나오기는 하나 뭐 크게 풀어야 될 의미는 없습니다. 이제 분모가 0 되기 시작하면 점근선이 발생하죠. 수직 점근선이 발생하는데 수능에서는 손대지 않는다. 자, 그럼 얘는 어떻게 생냐 그러니까 얘는 기함수의 모양은 아니에요. 예, 뭐 이게 하나 살아있으니까 뭐 알 수가 없어요. B가 제로가 된다고 그러면 기함수처럼 보일지 모르겠지만 여기 이처럼 보여요. C, C. 얘는 기함수 형태는 아닙니다. 근데 원점을 지나는 함수는 맞습니다. 그럼 제가 그래프를 갖다 놓고 이렇게 쭉 잡아서 이쪽이 x축. 어차피 원점을 지나는데 이런 직선이죠. kx만 본다면. 근데 무한대 보내면 제로고 무한대 보내면 제로로 가야 되는 건데, 근데 이제 사실은 아까는 이거는 기함수가 나오니까 좀 이쁘게 잡아놨단 말이에요. 그럼 얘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제가 아무 때나 그리겠습니다. 이게 대칭적인 구조는 아닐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잡아놨는데 그럼 이때 누가 생각하면 여전히 극점이 발생을 하죠. 극점하고 극점이 발생을 하는데 이 극점 좌표가 루트 누야 하면 a분의 c입니다. 얘하고 얘만 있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쪽은 당연히 반대쪽에는 루트 얼마 하면 a분의 얼마 하면 c 이렇게 생겼습니다. 물론 높이는 실제로 계산을 해보셔야 됩니다. 지금 이것도 이게 이쪽으로 더 떨어져 있는지 이게 더 떨어지는지 저도 알 수 없어요. 물론 어차피 숫자마다 다 다를 거니까. 어쨌든 간에 지금의 형태는 이렇게 생겼는데 얘는 변곡은 있지만 앞에처럼 루트 3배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쟤만 조금 이쁘다고 생각하시는 거고 얘는 극점 정도만 찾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제가 이제 한 4개 정도를 딱 정리했는데 가장 이쁜 형태의 4개입니다. 특히 이런 4번 같은 경우는 알아두시게 되면 굳이 미분하지 않더라도 상당히 빨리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나온 요 3번하고 4번도 1번하고 똑같이 스크린샷을 하나 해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화면에 살짝 빠져 있을 테니까 한번 착각 한번 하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자, 다섯 번째 거는 제가 5번이라 쓸게요. 5번. 함수 fx를 ln에다가 ax제곱에 플러스 b라고 주겠습니다. 어차피 로그 있으니까 ax의 제곱에 플러스 b 값은 0보다 커야 됩니다. 근데 이게 항상 0보다 크려 그러면 ab 당연히 양수가 될 수밖에 없죠. 자, 근데 제가 이 녀석을 한번 미분 한번 해볼게요. 얘는 미분하시면 f prime x 미분입니다. 미분하시면 ax의 얼마 하면 제곱 플러스 b분의 얼마 하면 2ax인데 미분꼴이 너무 이쁘죠. 너무 이쁜 기함수입니다. 어떻게 생겼죠? 이렇게 데리고 오셔가지고 자, 이렇게 만들어내시고 이 자리가 극점이잖아요. A하고 B가 좀 되니까 루트 얼마 하면 A분의 B. 요때 극대. 그 다음에 요만큼 잡으시면 마이너스 루트 얼마 하면 A분의 B. 요때가 뭐다? 극소입니다. 자, 그래프 자체를 다시 보게 되면 2차잖아요. 뭐 나오죠? Y축 대칭입니다. 그리고 이거 보이나요? 오케이, limit x가 플러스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f prime x가 더 어디 가죠? 0 갑니다. 이 말은 접선 기울기가 제로로 가고 있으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올라갈 수 없어요. 꺾여야 됩니다.
그래야 접선기가 0으로 가까워질 거니까. 거기다가 얘가 지금 f prime x의 그림인데 도함수의 극점입니다. 도함수의 극점이죠. 오, 그러면 얘들은 바로 뭐다? 변곡이겠네요. 얘의 극점이니까 여기 나오는 이 점이랑 얘는 여기 이 점이랑 이 점은 이 녀석으로 가버리면 누가 되겠다? 바로 변곡이다. 그럼 우리는 그래프를 그리시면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 쑥 내리치고 제로. 이쪽 자리 루트 a분의 얼마 하면 b, 다음에 이쪽에 얼마 하시고 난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얼마 하면 a분의 b 하고 난 다음에 색깔 다른 거 들고 와서 별표 한번 치고 별표 한번 치고 너 누군데? 나 변곡. 너 누군데? 나 변곡이다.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죠. 간단히 아무거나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예를 하나 들어서 함수 fx를 l에다가 2x 제곱에 플러스 1, 얘 뭐 <laughs> 너무 그냥 옆에 거랑 똑같이 생겨서 바로 할까요? 쭉 그려 놓으시고 이 자리 누구 자리다? 0짜리입니다. 자, 변곡은 루트 얼마? 2분의 1. 그 다음에 변곡은 마이너스 루트 얼마 하면 2분의 1. 누구? 변곡. 누구? 변곡. 별이 왜래요? 별, 변곡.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5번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 나왔던 4번, 3, 4번을 이제 안에 좀 미분하면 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자, 이게 한 5번 정도까지만 정리하시면 되는데 혹시나 싶어가지고 한 개만 더 할게요. 한 개만 더 하는데, 한 개만 더 할게요. 자, 칠판 좀 치우고. 자, 여섯 번째 거는 예를 하나 들어보죠. 함수 fx를 x의 제곱 더하기 4분의 다음에 2x의 제곱에다가 빼기 3x에다가 더하기 8이라고 쓰겠습니다. 앞에 거랑 좀 다르죠. 왜냐 그러면 분모의 차수가 2차입니다. 분자의 차수도 2차네요. 지금 보시니까 분자의 차수가 분모의 차수보다 더 크거나 같은 케이스인데 이런 경우들은 대부분의 해법은 일단 나누기를 합니다. 누구를? 분자를 분모로 나눕니다. 왜 나오냐 그러니까 나눠서 이제 차수를 좀 떨어뜨려서 해석을 하는데 사실 수능에서는 나올 확률이 거의 없습니다. 사실 뭐 마이너스에 가까운 건데 보통 이렇게 차수가 각각 더 크거나 그러면 좀 다른 형태가 생겨요. 왜냐 그러면 지금 보시면 x를 무한대로 보내시면 2차분의 2차죠. 어디 가요? 2 갑니다. 2하는 점근선이 생겨요. 앞쪽에 있었던 다섯 가지는 모두 다 점근선이 제로였거든요. 근데 얘는 지금 2라고 점근선이 생긴 거죠. 근데 여기 보면 이 나누기라는 단어 있죠. 쟤를 잠깐 이용하시게 되면 실제로 나누기 하셔도 되는데 조금 더 이쁘게 만들면 제가 좀 이쁘게 만들어 놨죠. 2로 묶으시면 x제곱에 더하기 4, 빼기 얼마 하면 3x, 그 다음에 밑에다가 얼마 하면 x에다가 제곱 더하기 4. 얘에 약분시켜버리면 어차피 2가 나오고 마이너스의 x제곱 더하기 4분의 얼마 하면 3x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쓰는 순간 이거 우리가 너무 잘하는 거거든요. 근데 앞에 숫자 얼마 있어요? 2 있죠. 얘가 누구냐 그러니까 바로 점근선입니다. 그럼 2라는 것이 점근선이니까 2라는 선을 먼저 하나 그어 놓으시고 그었죠. 근데 얘는 너무 잘하는데 마이너스 붙여놓은 거니까 살짝 뒤집어서 그 다음에 색깔펜 들고 와가지고 이 자리를 하면 제로, 다음에 이쪽 자리는 아하 이거에도 루트 붙인 거니까 하면 이 자리가 2가 되겠네요. 그럼 이 자리에 누가 나오겠다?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변곡도 갈까요? 변곡까지 해야 되면 이쪽에 변곡. 변곡이라고 하는 것은 자 이게 몇 배? 이게 4잖아요. 루트 3이 나오니까 2 루트 3 되겠네요. 자, 루트 얼마 하면 3 곱하기 4였습니다. 그럼 이쪽에 나오는 변곡 또 있겠죠. 이 변곡은 마이너스 2에다가 루트 3 이렇게 됐을 것이다. 자, 그나마 지금은 2차분의 2차이기 때문에 이런 점근선에다가 그래프를 그린 건데, 만약에 위에가 차수가 더 높다면 점근선의 형태가 바뀌어요. 사실은 그까지는 굳이 하실 필요가 없고, 사실 이것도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한 것 중에 한 개인데 5번 정도까지를 보시는 것이 저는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요거는 하나 참고사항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앞쪽에 거를 이제 몇 개를 쭉쭉 해봤는데 뭐 간단히 몇 개만 예를 들면서 앞에 거 확인 좀 하고 그 다음에 문제 하나 보고 끝내도록 하죠. 자, 또다시 칠판을 지우고 칠판을 지웠는데 오늘 우리가 봤던 것들을 구체적인 함수에다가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죠. 자, 얘 1입니다. 함수 fx를 x의 제곱에 더하기 5 분할을 하면 4x 이렇게 쓰겠습니다. 4x. 아무 때나 썼습니다. 보자마자 뭐죠? 기함수입니다. 바로 기함수. 이쁘게 생겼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 보니까 5 보이네요. 이 자리 얼마? 루트 5. 이쪽 자리 얼마 나온다? 마이너스 루트 5. 변곡 찾으러 갈까요? 몇 배였죠? 3배 아닌가요? 3배 하시면 변곡 루트 15. 여기에 3배 빼기 루트 15. 얘랑 얘랑은 뭐다? 변곡이다. 너무 이쁘죠? 하나 더 갈까요? 얘 2. 이번에 함수 fx를 2x의 제곱에다가 빼기 x에다가 플러스 1분의 아무거나 x.
얘는 기함수가 아니잖아요. 기함수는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원점은 지나는 건데 사실 높낮이는 몰라서 아무데나 하나 그릴게요. 얘가 더 멀리 떨어졌는지 얘가 더 멀리 떨어졌는지 저도 몰라요. 그냥 표시한 거고, 하지만 한 개는 알 수 있죠. 뭐를? 이 자리가 2고 얘가 1이니까 아, 극대는 루트 2분의 1, 극소도 마이너스 루트 얼마 하면 2분의 1 여기서 발생을 한다. 여기까지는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개만 나갑시다. 계속 마지막, <laughs> 마지막, 마지막만 썼나? 모르겠다. 어쨌든 간에 fx는 이번에는 x의 제곱에 더하기 x의 플러스 1분의 x 마이너스 1 쓸게요. 오잉? <laughs> 앞에는 보니까 이게는 상수항이 있죠. 이건 상수항이 둘 다 없어요. 상수항 없고 상수항 없어요. 상수항이 없거든요. 얘는 갑자기 있단 말이에요. 오오, 뭐 당황할 건 없습니다. 뭐 할까요? x에다가 x 플러스 1. 평행이동시키죠? 아, 평행이동. 그러면 x, x 플러스를 넣어주니까 x 플러스 1을 얼마 하면 제곱에 다음에 하면 x 플러스 1 플러스 1분의 그 다음에 하면 x 이렇게 됩니다. 한 번 더 정리하시면 x의 제곱에다가 2x니까 x니까 3x에 111 더하기 3 분의 얼마 하면 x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우리가 잡아야 되는 것은 앞에 1과 3이니까 루트 3 이것만 하나 챙겨놓고 나서 그래프를 그리시는데 x축으로 x, x 플러스니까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다시 돌아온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아, 그럼 우리의 그림은 높낮이는 모르겠으나 이 자리는 누구? 1 됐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게 누가 보여요? 아, 1하고 3 있으니까 루트 3 있죠. 아, 이쪽 자리는 하면 요 간격이 루트 3 돼서 1 플러스 루트 3, 이 각은 1 빼기 루트 3 이렇게 잡으시면 극대 극소 위치를 찾을 수가 있죠. 물론 높낮이는 알 수가 없습니다. 자, 미분하셔도 돼요. 미분하셔도 되는데 이 정도 같으면 살짝 평행이동 하나 하셔도 미분 없이 그래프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아, 뭐 이제 간단한 한 예들을 가지고 이제 좀 살펴봤는데, 아, 마지막으로 문제를 하나 더 해볼까요? 예, 칠판을 지우고, 예, 뭐 문제 하나 더 풀까요? <laughs> 한 개만 더 풀어보죠. 뭐. 자, 지우겠습니다. 지우고 예제 4번.
간단한 문제 하나 더, 하나 더, 계속 하나 더, 하나 더. 함수 fx를 x-2 얼마 하면 제곱에 플러스 4분의 k x-2, 이때 k는 자연수 주겠습니다. 이때 f에다가 f 합성의 극점이 5개 일 때 k의 최소값을 찾아라. 여기에 문제입니다. 자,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고요. 보자마자 누가 봐도 x축으로 이만큼 이동시켜놨죠. 바로 그릴까요? 쑥 데리고 오셔서 그림을 퉁퉁퉁 잡아내시고 이 자리 누구 자리? 2짜리. 근데 여기 보면 붙어있는 이 숫자가 4가 붙어있으니까 이 자리는 2 플러스 2, 이 자리는 2 빼기 2. 순간 누구를 그려야 하면 얘가 바로 fx 그림이다. 그런데 합성함수의 극점 물어봤으니까 얘 극점은 어차피 0하고 4를 지금 현재 가지고 있습니다. 0과 4죠. 근데 이 바깥쪽에 있는 이 녀석의 극점이 x equal 0하고 x equal 4에서 가진다. 그러면 내가 x equal 0라는 선을 쭉 꺼줘요. 이거 하나 걸리죠. 이것도 극점 되겠네요. 어? 얘 극점? 이거 극점? 이거 극점. 몇 개? 세 개죠. 근데 문제에서 몇 개? 5개라고 줬거든요. 그런데 누가 나오면 하면 4라는 선이 하나 남아서 x equal 4. 그럼 제가 x equal 4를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선을 쭉 꺼주면 4, 4, 4, 4, 4, 4, 4, 4. 꺼줘버리면. 그럼 여기 또 누구? 극점. 또 누구? 극점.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근데 이 숫자 4를 위로 올려가지고 이런 데다가 써버리면 극점 몇 개? 세 개밖에 없거든요. 아, 그러면 이 숫자 4는 여기 나오는 요 값보다는 더 작아야 되겠구나. 그럼 그대로 4를 그대로 넣어주니까 쟤는 4 더하기 4 분의 여기다 4를 넣어주니까 얼마 하면 2k인가요? 2k. 그럼 얘는 4분의 얼마 하면 k. 이 4분의 k라는 값이 누구냐 하면 여기 나온 이 세모값인데 누구보다는 뭐보다는 4보다는 무조건 커야 되겠다. 아, 이때 k 값은 16보다 크다. 자연수라 했고 k의 최소값이니까 우리의 k 값의 최소값은 얼마 하면 15 하시면 바로 답이 나오겠죠.
함수가 이뻤어요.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을 시켰죠. 이만큼 평행시켰는데 원래 처음 스타트할 때 x제곱에 더하기 4분의 kx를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얘를 x축으로 이만큼 평행시켰으니까 아, 그러면 이거 색깔 펜 이걸로 갈까요? 파란 거, 파란 거? 오케이. 여기 어차피 2, 2, 2, 2. 이만큼 평행시켰는데 어차피 얘가 4니까 일단 이만큼 여기서 더해준 거. 그래서 4. 이만큼 뺀 거 얘가 누구? 0. 그러면 이거 자체는 지금 극점이 0과 4에서 가지고 있고 바깥쪽인 얘가 0에서 가지니까 0에서 한번 가지세요. 0에 가지니까 걸린 게 누구? 2, 2, 2 또 가지네요. 자, 그러면 1, 2, 3, 3개입니다. 근데 문제에서는 5개 되기를 원했는데 남아있는 게 누구야 하면 얘가 4거든요. 얘가 4, 4, 4. 그래서 4를 넣으면 이쪽 위에서 끄니까 4를 선을 쭉 꺼주게 되면 그래서 두 점 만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넷, 다섯 개죠. 근데 이 위로 더 올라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세모값보다 더 작아야 되니까 계산해서 더 작다. 쓰고 나니까 끝내는 4가 세모보다 더 작은 겁니다. 그래서 계산하니까 이때 K가 자연수니까 최소값은 15 이렇게 됐습니다. 아, 제가 이거 처음에 촬영을 할 때 좀 간단하게 해보자라고 했는 것 같은데 하다 보니까 조금 더 길어진 감은 없잖아 있는데 초반부에 말한 대로 유리함수 자체는 수능에서 그렇게 좋아하는 함수는 아닙니다. 하지만 오늘 정리했던 아까 한 1번부터 한 5번 정도까지는 하나 외워두시게 되면 뭐 사실은 수능 준비하면서 다른 문제집들, 다른 문제집 하면 좀 웃긴데 수능가 좀 떨어진? 아, 그것도 말이 웃긴데요. 어쨌든 간에 수능을 준비하는 과정 내에서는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고 외워두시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